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찬송가 삼백칠십구 장 삼백칠십구 장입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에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전령 만날 때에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귀하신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말씀 안에서 신령한 영의 양식을 먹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길이 길고 때때로 어둡고 깊은 밤이일지라도 늘 우리의 삶의 빛이 되어 주시는 주님의 이끄심을 통하여서 우리는 나아가기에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다 하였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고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 하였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향하여 갈망하며 또 주님의 얼굴을 구하고 또 주님의 이끄심을 따라 나아가기를 소원하고 기도하는 성도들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인도하사 하나님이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임마누엘로 함께하신 하나님 돌보신 가운데서 늘 하루하루가 평안하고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날을 주셨사오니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으로 우리 한 날을 잘 살아가게 하시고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간섭하심과 이끄심을 통하여서 이 한 날도 주님 안에 승리하게 하옵소서. 동원문화교실 또 시니어반의 발걸음 발걸음 인도하사 오가는 모든 걸음이 복되게 하시고 또 함께 모여 배우고 나누고 교제하고 하나님 함께하는 귀한 시간이 우리의 삶에 큰 유익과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이 자리를 위해서 또 봉사하고 섬겨주시는 수고의 손길도 기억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질고로 인하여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하신 말씀 듣고 깨닫고 믿음으로 순종하여 열매 맺는 귀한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오늘 말씀은 에스라 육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육십 규빗으로 너비도 육십 규빗으로 하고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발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한 것을 알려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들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렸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지금 다리오 왕이 이제 성전 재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옛 조서를 찾도록 명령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예, 다리오 왕 이제 이 년에 중단되었던 성전 재건이 시작되는데, 에, 그 고레스 왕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국으로 이제 귀환을 하게 되고, 어, 이제 무너진 성전을 재건을 하게 되는데, 어, 시작, 성전 재건이 시작되자마자 오백삼십육 년에 이제 중단이 되죠. 오백삼십육 년에 시작이 됐다가 중단되어서 어, 십육 년 동안 중단되었다. 이제 고, 어, 다리오 왕이 통치할 때 에, 성전 재건을 위한 이제 학개, 스가랴 선지자들의 에, 그러한 이제 격려가 일어나게 되고, 또 어, 바사의 이 다리오 왕은 어, 이 성전 재건 문제를 에, 그, 그 진실을 이제 밝히려고 어, 이제 조서를 찾도록 명령합니다. 자, 그래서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졌던 이제 고레스의 그 조서가 바로 이 메대 지방의 궁 창고에서, 예, 메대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다 그랬죠. 이 절에 아리, 악메다 궁성에서 메대 지방의 이 악메다 궁 창고에서 그 고레스와 그 성전 재건 명령했던 그 조서가, 왕의 조서가 이제 발견됩니다.
자, 그 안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루살렘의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 라는 그 고레스 왕의 명령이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기억이 이제 역사 속에서 다시 이제 살아나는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사람들은 잊어버렸지만 하나님은 결코 그것을 잊지 않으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사람의 손으로 기록된 이 문서 하나이지만 이 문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그 일을, 성전 재건의 일을 다시 이제 시작하도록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요, 역사 속에 당신의 뜻을 새겨 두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섭리, 섭리는 바로 인간의 시간에 묶이지 않습니다. 또 우리는 끝났다라고 생각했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사람과 환경을 초월합니다. 지금 다리오 왕과 이방의 서기관, 먼 곳의 기록 보관소까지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기 위해서 뜻밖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그 일들을 이루시죠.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종종 아, 이제 너무 늦은 것은 아닌가, 이 모든 것들은 이미 잊혀진 것은 아닌가 라고 실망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지나간 시간 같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 일을 진행하시고 섭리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이 세우신 때가 되면 반드시 그 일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렸던 기도, 또 우리들의 그 헌신, 수고, 그 씨앗들이 이제 때가 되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육 장에도 보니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심는 대로 거둔다. 그래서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는 말씀 기억합니다. 자, 지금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때에 다시 빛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리오 왕이 명령하자 관리들은 각 지방의 기록 창고를 다 수색해서 지금 메대 지방 악메다궁의 보물 창고에서 고레스 왕의 조서가 발견되었죠. 그 안에는요, 성전 건축의 허가뿐 아니라 뭐예요? 건축 비용까지도 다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라, 이 왕의 국고에서 자원하라 라는 내용까지 더 확실하게, 오히려 더 확실하게 그 근거를 이제 보여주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 주신 약속의 증거이자 기억이 이제 기록으로 남겨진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유다 백성들에게 이 조서를 찾는 일은 바로 그들의 또 신앙의 정체성을 회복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일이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고 이루신 일, 다시 그를 이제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과거는 하나님의 현재의 사역을 지탱하는 기억의 토대입니다. 하나님은 시간 속에서 일하십니다. 고레스 시대에 일하신 하나님은 그 아들 캄비세스, 또 그 다음에 그 다리오 왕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시대를 통해 계속해서 일하고 계신 거죠. 과거의 은혜, 여러분, 이것은 오늘 우리 믿음을 지탱하는 그런 근거가 됩니다. 하나님은 어제의 하나님이자 또 오늘의 하나님이십니다. 역사하시는, 어제 역사하신 하나님은 오늘도 동일하게 일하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들고 인내하며 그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야 될 중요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육 절에서 십이 절에 보게 되면은 지금 다리오 왕은 성전 재건을 방해하던 닷드내, 스달보스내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그들을 막지 말고 그들을 공사를 도우라. 네, 그들의 공사를 도우라. 칠 절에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드디어 이제 왕의 그 명령이 확실하게 떨어지게 되었죠. 그리고 나아가서 왕의 국고에서 비용도 어 이제 지원하라. 네, 그 비용을 지원하라. 또 팔 절에 그랬죠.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이 성전을 건축하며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 거둔 세금 중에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서 그들로 성전 건축이 진행되는데 어렵지 않도록, 성전이 건축 중단되지 않도록 해라. 예, 왕의 국고에서 비용을 지원하고 제사에 필요한 제물과 기름, 소금, 포도주를 다 공급하라고 하죠. 심지어 이 명령을 어기는 자는 자신의 집이 무너지고 또 어, 죽게 될 것이다 라는 아주 강력한 어, 경고까지 하잖아요. 그의 집은 십일 절에 보면은 내 명령을 내려놓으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은 그의 집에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메어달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리라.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거늘. 아주 확실하게, 예, 그 십육 년 동안 중단되었던 이 성전 재건 작업이 다시 시작되는 것도 은혜인데, 이렇게 확실하게 왕의 국고를 열어서 그 성전 재건 작업 돕도록 하고 그 반대하던 세력들까지도 꼼짝달싹 못하도록 탁 손을 묶어서 너희들 엉뚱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진행하는 일에 방해되지 않도록 그 일을 도와라고 하면서, 또 만일 이 일에 대해서 방해하는 자들은 그들은 거름더미에 묻히게 될 것이라 강력한 경고까지 하심으로 하나님께서는 확실하게 그 일들을 진행하도록 돕고 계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오히려 대적자들의 방해, 책량, 책동이 있었지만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그 일하심 속에서 이제 다 지푸라기가 불타는 것처럼 탁 태워져 버리고 사라지고 마는 것이죠. 하나님을 백성을 괴롭히던 세력들이 이제는 오히려 그들을 돕는 손으로 변하게 되었어요. 방해를 하나님의 일하심은 오히려 그 일들을 방해하는 자들을 발판으로 오히려 그들의 저항을 오히려 도구로 삼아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뤄가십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은 상황을 역전시키는 분이시죠. 인간의 계산과 세상의 힘이 하나님을 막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때가 되면 대적자들의 손조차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수단으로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세상의 지원 없이도, 그러나 또 어떨 때 그들을 이용해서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는 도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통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일하십니다. 유다는 힘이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일을 이 왕의 조서로 보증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자의 담대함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우리의 삶에도 이 닷드내와 같은 방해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꾸 여기저기서 또 환경이 우리를 지치게 만들고 하나님의 일을 포기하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어려움조차도 사용하셔서 오히려 믿음을 견고케 하시고 오히려 대적자들의 그 치부와 그 부끄러움을, 수치를 드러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위기 속에서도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억울한 상황이 그러므로 그 자리가 기도의 자리가 되고, 절망이 그래도 그 자리가 하나님의 순종의 발판이 될 때에 하나님은 그 길을 통해서 새로운 돌파구를 여는 것입니다. 상황보다 약속을 의지하십시오. 언제나 하나님은 환경을 변화시켜서 당신의 일을 이루십니다. 오늘 우리가 그러한 믿음 가운데 설 때에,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게 될 때 신실한 하나님께서 당신의 의를 나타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십 절에 이제 보게 되면은 그 다리오 왕은 성전 건축을 전폭적으로 지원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 절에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자, 그들은 지금 이스라엘 하나님을 알지 못했지만 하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또 자신과 나라의 안녕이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있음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에게 자신들을 위해서 오히려 기도해달라라고 요청하고 있죠. 하나님을 몰랐던 왕조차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에 존재해야 되는 그 이유를 깨닫게 되고 오히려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해달라라고 이렇게 요청하는 것입니다. 야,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세상 속에서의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그랬어요. 거룩한 나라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 속에서 우리가 기도하며 세상을 주님 앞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중보자적인 사명을 갖는 오늘 왕적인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이 오늘 성도의 사명인 것입니다.
어, 그 제사장의 역할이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서 세상을 위해서 또 그들을 중보하며 기도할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세상에 흘려 보낼 수 있는 통로의 역할, 이것이 바로 중보자적인 사명이 바로 제사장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리오 왕은 바로 이 역할을 기대했던 것이죠. 여러분, 교회의 존재 이유는 세상을 위해 있습니다. 어둠의 빛을 발하는 세상의 빛된 사명이 교회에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 교회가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성도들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역 그 일들을 이루어가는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오늘 항상 깨어 기도하는 성도들, 중보자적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기도의 향기를 풍기고 어둠 세상 가운데 밝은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가는 곳마다 어둠이 떠나가고 밝은 빛이 임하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진동할 수 있는, 오늘도 이 땅에 꼭 필요한 존재로서 주님 앞에 쓰임받는 거룩한 성도들, 귀한 사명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교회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도우시고 이끌어가시고 간섭하시고 관여하시고 주장하심을 믿고, 오늘도 진리의 말씀편을 꼭 붙들고 낙심하거나 실망치 않고 우리가 걸어가야 될 그 믿음의 길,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길을 잘 묵묵히 믿음 안에 걸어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성전의 건축이 중단되고 방해하는 자들이 있었으나 하나님께서는 그 고레스의 조서를 발견하게 하셔서 오히려 그 악인들 방해자들의 대적을 부끄럽게 하시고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이루도록 역사하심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것이 하나님 일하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이러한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편에 서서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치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보고 또 그 일들 속에 선한 하나님의 오늘도 동역자로서 쓰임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둠 가운데 빛을 발하는 하나님의 빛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러한 교회로서 세워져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